몰킹 다섯 마리 잡는 거 저거 할까? 하면 좋나? 어, 골드비치 벌써 왔네? 골드비치 이따 가고, 마일리지 받고. 메소레인저 생겼네?
그거 해. 그걸로 하면 돈 하루에 이천만 원씩 더 벌 수 있어.
이천만 원?
이천만 원 최대로. 그걸로 몬스터를 잡으면 코인이 떨어지는데 그게 자그마치 오만 원이야.
오.
오만 원 무시하면 안 돼. 아, 수공이 떨어진 이유가 너한테 그 노목을 줘서 그래.
메소레인저, 아, 귀찮아, 안 해. 싸워라, 전설의 귀환.
그러면
아, 그래서 메소레인저라고?
메소레인저 사냥, 사냥할 때 쓰는 스킬이야 그냥 메소레인저. 나도 해야 되는데 까먹고 있네.
지구방위 보무, 보무, 뭐, 이것도 있네. 뭐야, 저거? 우와, 우와, 우와! 뭐야, 개센데?
뭐? 아,
나도 해봐야겠다. 초보자 스킬 가장 아래. 메소레인저 어택. 한번 가서 써보자. 간다!
아,
메소레인저 어택! 뭐야? 이게 뭐야? 적 처치 시 일정 확률로 메소레인저 가한다. 멋져 보이지만 추가 데미지 높. <laughs> 아, 그렇네. 공격을 한, 오, 코인이다, 코인이다. 오, 그렇네. 삼천 메소 주네. 그냥 삼천 메소 그냥 직방으로 주는 거지.
나중에 더, 더 주겠어? 너 지금은 삼천 매수야?
응.
나는 오만 매수였는데. 너무 필요 없고 다
아, 이런 거구나. 끝났어, 끝났어. 오케이, 머리띠 얻었고.
예, 레벨 추가.
근데 장갑이 더 좋아. 그 다음에, 어, 메소레인지 비욘드.
난 곧 있으면 장갑 새로 껴서
어, 싸워라 전설의 귀환.
다 장갑.
이건 안 할래. 몬스터 컬렉션. 까치까치 설날.
연날리라고? 겨울 업적. 골드리치 가자. 골드 히어로즈 블랙헤븐 올리비아 이찬. 골드리치, 골드리치, 골드리치,
근데 비치 아니야?
골드비치.
지금 레벨 몇이야?
삼십칠.
아, 사십까지만 레벨 사냥하고 퀘스트 같은 거 웬만해서 레벨을 빠르게 하고. <clears throat> 방어군 내가 뽑아줄게.
와, 여기 경험치 완전 잘 올라. 아, 오늘 밥 뭐 먹지? 비빔면 먹고 싶은데. 퀘스트 빠르게 빠르게. 다 깼어, 다 깼어. 다음으로 가자, 다음으로. 장난감공, 장난감공. 서버 레드 서버입니다.
언제 안 올려놓음? 애들 서버.
채널은 칠 섭. 자, 코인이 지금 데미지 스킨 모으려면은, 데미지 스킨 나오려면은 이십삼 개만 더 모으면 되네. 구경이요? 컴 오세요, 오세요. 저분인가? 리아나님? 상자, 상자.
옛날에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맛있는 열대과일, 해변가 수프, 풀숲 일. 아, 텔레포트 안 해. 어, 리아나님 맞나 본데? 그거죠, 그거! 과일죠, 과일. 안녕하세요. 오. 저분 레벨이 몇이지? 백삼십 팬텀이네. 혹시 심 있으세요, 심? 혹시 심? 심 있으세요?
그거 사, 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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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나?
와, 있다.
<clears throat>
야, 심이 있다니. 육디 팬텀.
행복해? 야, 근데 내가 잘 안 들리냐, 지금도?
어, 안 들려, 너. 목소리 너무 작다, 작아.
왜 이러지? 키는 게 아니라 메이플만 키는 게.
메이플만 키면 저런다고?
아, 지금, 지금은?
지금은 좀 나아.
원래 마크 할 땐 잘 들리잖아.
어, 근데 점점, 아, 서든한테도 잘 들려. 근데 점점 작아져.
메이플 할 때마다 이래.
어, 그래? 초록조개 슬라임 백 마리. 백 마리, 백 마리 잡아버려, 잡아버려. 근데 팬텀 키우기 힘들댔는데, 팬텀을 키우셨네. 와.
내, 내가 친구 사줄까, 친구?
네.
내 친구 사줄까, 친구?
친구.
어?
아, 너무 안 들려. 친구 뭐라고?
안드로이드 사줄까?
안드로이드.
사줄까?
아, 그 옆에서 걸어다니는 애?
외롭지 않으라고.
사주면 나야 쓰지. 나는 혼자 있는 거 안 좋아해. 같이 있으면 좋아.
너도 근데 목소리 잘 안 들려.
자, 오늘도 실버는 시청자분들의 캐리를 받아 이렇게 레벨업을 하고 방송을 즐겁게 합니다.
선생님, 제 목소리 잘 들려요?
네. 전 잘 들려요.
뭐지? 어떤 사람은 안 들리고 어떤 사람은 아, 개빡쳐.
가자, 가자.
칵테일. 아, 지 옆에 있으면서 칵테일 전달을 지가 해주면 되지. 어? 넌 나보고 전달하래, 이 새끼. 골드배츠 투 가서 어, 벤자민 해변가에 조명이 고장났다는 사실을 알리지. 벤자민. 배터리 다섯 개. 하나, 둘. 어, 저 뭐야, 팬텀 스킬.
네.
와, 대박이네, 저거. 셋. 아, 갑자기 저거 보니까 왜 메르데스, 메르세데스도 땡기냐. 근데 메르세데스는 키워봤기 때문에 하지 말자.
매새는 진짜 하지마.
맞아, 메세는 좀 암이야. 스킬만 이쁘지. 공 찾아줘요, 공. 아, 북, 북, 북. 상자, 상자. 상자 삼십 개 모았다. 북가 어딨냐? 여기 있다, 북 있다.
네.
다음 뭐지? 갈매기 슬라임 팔십 마리. 빡. 어, 내가 잡을 수가 없어. <laughs> 잡아서 상자 좀 먹고 싶은데 잡을 수가 없어. 무슨 팬텀하고 나로가 범위, 범위가 이렇게 커, 씨. 다 했다, 다 했다.
바로도 나중에 그냥 좋아. 나 단체 찍는 순간 showdown이라고.
이거, 이거, 이거.
<clears throat>
응?
이거, 이거, 이거. Showdown 이거.
아, 저거, 그 이상한 뭐 베는 거?
네.
이쁘지 않음?
그 다음 뭐야? 아, 그 다음 돌아가는 건가? 기억이 안 나네. 돌아가서 퀘스트 또 받아오는 거였나? 어, 아닌데, 없는데? 아, 다음 넘어가는 거구나. 아씨.
실수해버렸어.
튜브, 튜브 애들 잡는 건데.
그니까요. 넘어갔었어야 되는데 마을로 가버렸네. 여기 있다.
이 튜브 미리 먹어놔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랑에 담긴 반, 반지.
다음
튜브 몇 개씩이지? 삼십 개인가?
삼십 개 잡, 먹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잡는 건 모르겠고.
사랑에 담긴 반지를 주세요. 여기 있네요.
아, 벌써 이거 정말.
얕은 바다 일을 가서 캐리를 한, 만난다. 팔십 마리 잡아라. 저 삼십 개 먹어놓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파란색 돼요.
음. 이거 먹고 파란색도 먹으러 가야겠다.
어허허. 퀘스트 정말 빠르게 되네.
<laughs> 진짜 완전 빠르네. 됐다, 삼십 개 다 먹었다.
여기, 여기.
응? 아, 오케이, 오케이.
파란 게
파란 것도 잡는 거 있지 않아요?
잡는 건 없어요.
어. 약간 나는 오십 대부터 재밌는 것 같아. 그 보스 깨고 작품 잡을 수 있고 할 게 많아지고. 백 레벨 때도 은근 막 레트 피라미드 할 때 재밌는데. 아. 아홉 개.
근데 우리 서버에서 피라미드 못해.
왜?
사람이 없어서.
사람이 없어.
진짜로?
진짜로.
오바야.
놀랐어?
이따 같이 해드릴게요.
같이 하는 거밖에 없어. 네 명에서 같이 해서 같이 해야 돼.
어, 우리 그 네 명이서 같이 하는 방법밖에 없네.
어, <laughs> 진짜 없어.
저 구십 레벨짜리는 있는데.
내가 지금 피라미드 가볼 테니까 화면 공유 해줄까?
와, 오바야 진짜.
대신 그만큼 레드 서버에 좋은 점도 있긴 해.
어,
막 사냥터 같은 게 자리 많이 비고.
부자분들이 어, 사냥터 자리가 많고,
그게 사람이 없어서 <laughs> 좋은 거.
삼십삼 개 먹다.
그 다음에 또 등, 어, 뭐냐, 음, 또 거기서 혼자 노력하면은 돈도 벌기 쉽지, 노가다 같은 거 하면.
마을로 가야 되나? 아, 그렇네. 골드비치 그거 써서 가서 그 다음에 튜브 다 모았는데, 이거 튜브 어차피 모, 모아봤자 저, 저 또 가야 되네.
네, 또 가야 돼요.
아우, 귀찮아.
<coughs> 뭐야? 아,
텅텅, 텅텅. 다 왔어, 다 왔어.
여기, 여기. 암.
싱싱한 재료. 새우 조각 삼십. 아, 파란둥님 반갑습니다. 아, 귀찮아. 어, 달팽이만 있었어도. 달팽이 새끼. 달팽이.
우와, 보내준다. 진짜 못 썼네. 못 잡게 해야지. 십 원이 여태까지 몬스터 잡은 거 백 마리도 안 됐.
<laughs> 백 마리도 못 잡음. 진짜 광역기 스킬 왜 이렇게 많은지. 안녕하세요. 맞아요. 메이플은 질리는 게임. 내가 간다! 메소레인저 출동! 뭐 잡을 수가 없다.
<laughs>
뭐야, 누가 레벨업 했어. 메소레인저.
삼십 개, 삼십 개.
다 모았다. 낚시왕.
아, 저 내 거다.
새우슬라임 육십 마리. 나도, 나도 잡을래, 나도. 나도, 나도.
큰 거, 큰 몬스터 잡잖아. <clears throat> 그럼 그 뭐지? 검은 상자 떠 그거 먹으면 까치코인 열 개.
오. 다 잡았어, 다 잡았어요.
옆으로, 옆으로.
장난감 공과 날치 슬라임.
가버려.
저 내 거다. 안 돼, 딱. <laughs>
어디 갔어? 사라졌어.
마일리지 먹어야겠다.
난 상자 줘, 상자. 데미지 스킨 사고 싶단 말이야. 상자. 상자다, 상자. 삼십이 개.
데미지 말고 이백오십 개 까치코인 모으면 이쁜 거 있는데, 까치. 데미지. 음, 까치.
아, 요즘 서든도 핫타임 계속해?
하던,
오늘도 핫타임 있어?
맨날 있어. 요즘 서든은 옛날부터 계속 있었어.
맨날 있어, 그냥? 서든도 그거 있었으면 좋겠어. 접속 한 시간이면 뭐 주고, 두 시간이면 뭐 주고, 세 시간이면 뭐 주고 했고.
그,
막,
있잖아.
그거 전에 있었는데.
그러니까 전에 있었잖아요.
지금도 있나?
그리고 막 캐릭터 같은 거를 매일매일 다르게 주는 거지. 그래서 접속 많이 하면은.
캐릭터는 좀 뿌렸으면 좋겠어.
음.
그래. 좀 이따 서든하러 가자. 아, 오늘 학원 찰까?
응. 이,
예, 서드.
오늘 학원,
이지작품만 잡고, 한 오십, 오십 레벨 돼서 이지작품 두 번 잡고, 서든하러 가자. 근데 우리 클랜전 전적 되게 좋은 거 알아?
아, 오늘.